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임영웅 씨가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며 크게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임영웅 씨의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삼십 초 영상으로 임영웅을 만나는 유튜브 채널 임영웅 쇼츠를 오픈했습니다. 첫 영상으로 일 년 전 미스터트롯 경연 연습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앞으로 짧은 동영상을 통해 다양한 모습으로 만나요 라는 메시지가 게재가 되었는데요. 안내대로 임영웅 씨는 기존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 이어 추가로 임영웅 쇼츠라는 이름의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임영웅 씨는 첫 영상으로 울면서 후회하네 곡을 선택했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루트로 소통하고자 하는 임영웅 씨의 모습은 팬분들과 네티즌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어 임영웅 씨의 쇼츠 채널은 단 한 개의 영상 업로드에 채널 구독자 수가 일만 명을 빠르게 돌파했으며 현재도 엄청난 속도로 구독자가 늘며 삼만 명을 돌파했고 동시에 울면서 후회하네 영상 또한 빠르게 조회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 씨는 쇼츠 채널을 통해 주현미 씨의 울면서 후회하네를 부르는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영상 속에서 임영웅 씨의 모습은 앞서 전해드렸던 대로 미스터트롯 경연을 준비하는 일 년 전 모습이었습니다. 지난해 임영웅 씨는 울면서 후회하네 무대에서 김수찬 씨와 대결을 펼쳐 삼백 점 만점에 삼백 점을 받으며 압도적인 점수차로 승리를 거둔 바 있는데요. 올라온 영상은 임영웅 씨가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연습을 하는 영상이지만 연습 영상에서도 열창을 하는 임영웅 씨의 모습에 팬분들의 감탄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채널 개설 이후로는 아마 짧은 영상으로도 다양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지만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올리기가 다소 어려움이 있어 따로 쇼츠 채널을 개설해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임영웅 씨의 채널이 두 개로 증가하며 더욱더 많은 영상들이 올라올 전망으로 팬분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트로트 랭킹 무려 구 주 연속으로 일 위를 지키며 히어로다운 파워를 뽐내고 있는데요. 임영웅 씨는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에서 지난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진행한 트로트 랭킹에서 무려 칠백삼십칠만 표 이상을 얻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정말 흔치 않은 일이죠. 구 주 연속 일 위 말이죠. 임영웅 씨의 구 주 연속 일 위에 많은 팬분들이 공식 문자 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댓글을 전하고 있으며 십 주 연속 일 위에 대한 기대 또한 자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파워라면 십 주는 기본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 소식인데요. 임영웅 씨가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구전 녹용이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최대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어린이 녹용을 오는 이십오 일 본방송에 앞서 사전 판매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네이버 라이브 쇼핑 사전 판매는 어린이 녹용인 구전 녹용 금지 옥엽 삼십 호를 최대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 제품 십 개월치를 일괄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할인과 더불어 임영웅 굿즈와 구전 녹용 또는 구전 녹용 순을 무료 증정한다고 전해져 팬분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업체 관계자는 이십오일 목요일 진행되는 본 방송 판매는 어린이 녹용 출시 이후 최초로 진행이 되는 온라인 방송 판매이다 라며 아이에게 녹용이 맞을까 망설이는 분부터 꾸준하게 애용하는 분까지 모두 선택이 가능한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했다라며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이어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구전 녹용을 검색하면 본 방송과 동일한 혜택으로 구매가 가능하다. 사전 판매와 별도로 본 방송 시 이벤트를 통해 다양한 정보와 재미를 선보일 예정이며 특히 본 방송 하트 클릭 십만 개 돌파 시 구매 고객 전원에게 임영웅 뉴 포토카드 사 종을 증정할 예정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좋은 기회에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구전 녹용을 검색하거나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스카이 장미님의 댓글입니다. 돌곰별곰님 반가운 소식 매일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키즈하트 갓 영웅 모델 화보 사진이 너무 멋지게 잘 어울리네요. 트로트 아이돌의 제일 멋지고 제일 빛나는 영웅님과 키즈하트 전부 다 대박나세요. 꽃길만 걸으세요. 건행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이광자님께서 울 영웅씨 멋짐 멋짐 최고의 가수 영웅씨 우리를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니 고맙고 감사해요. 보고만 있어도 내 마음 힐링되는 사람 임영웅 사랑해요. 별곰님 울 영웅씨 좋은 소식 시원한 목소리 응원합니다. 건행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이영희님께서 별곰님 반갑습니다. 영웅님 소식 너무 좋아요. 우리 영웅님 화이팅입니다. 매일 영웅님 소식 들으면서 스트레스 날려버린답니다. 멋진 모습으로 새로운 봄을 열어주세요. 건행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원숙님의 댓글인데요. 어제 티바 두 마리 사러 매장에 가니 영웅님이 환하게 웃으며 서있대요. 너무 예뻐서 얼굴 쓰담쓰담했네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끝으로 김순자님의 댓글입니다. 임영웅 인성도 좋고 실력도 좋고 멋짐도 최고인 임영웅님, 끊임없이 소통하고 노력하는 영웅님을 그 누가 따라올 수 있을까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씨 많은 활동 기대하며 응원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